강신명 경북경찰청장은 이십 일 오전 예천경찰서를 방문해 협력단체 대표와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기자간담회에 이어 직원들과 대화의 시간을 갖고 일선 치안 현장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고 있는 직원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한 뒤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강신명 청장은 현장 직원과의 간담회에서 책임을 다하는 도민의 경찰이 되기 위해서는 지역 주민과 끊임없이 소통해야 한다며 순찰이 곧 국민을 안심시키는 편안함으로 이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일일이 신고 사건 처리 시 단 일 초라도 빨리 현장에 도착해 범죄를 예방하는 것이 국민들이 진정 원하는 것이라며 신속한 출동과 검거 태세 확립을 강조했습니다.
일반적인 예방활동, 순찰과 거점 근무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고요. 국도를 예를 들어서 시차별로 이 파출소에서 두 시간, 이 파출소에서 두 시간, 이 파출소에서 두 시간 이렇게 국도 선로를 따라서 되게 경찰 관서가 있기 때문에 시차별로 이렇게 해버리면은 어, 지나가 다니는 운전자 입장에서는 국도가 늘 이렇게 경찰이 활동하는 가시적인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예방을 위해서 저는 제일 강조하는 게 단 한 건의 신고라도 신고가, 신고에 신속히 출동해서 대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예방활동이다. 왜냐하면 신고라는 건 자기가 범죄를 피해를 당하기 직전에 어, 구조를 요청하는 것이 신고이거든요. 그래서 어, 단 일 분 일 초라도 어, 신고 현장 출동 시간을 당기고 현장에 가서는 피해 회복에 최우선을 두고 활동을 하자 하는 이야기를 하고요. 그럼 마지막 예방활동이 저는 검거라고 보는데 검거가 예방이 될 수는 없습니다만 일반적으로 봐서는 범죄 피해자에게는 검거는 아무 의미가 없죠. 그렇지만 범죄 피해자를 제외한 다른 모든 국민에게는 신속히 범인을 검거함으로써 유사 범죄를 예방하고 뭐 연쇄 범죄를 예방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검거 활동까지도 예방적 차원에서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각별히 좀 지역에 다니면서 지금, 어, 협조를 당부드리고 있는 사항은 협력 치안 활동, 우리 자율방범대다, 녹색어머니다, 모범운전자회다 이런, 어, 협력 치안 활동이 좀 활성화됨으로써 지역사회에서 또 치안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어, 참여한다면 더 좋은 효과가 있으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치안 확립을 위한 협력 치안 체제의 필요성과 함께 경찰 개개인이 치안 전문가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동료 간에도 서로 칭찬하고 화합하는 조직 문화를 통해 국민들로부터 신뢰받는 경찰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강신명 청장은 직원과의 간담회에 앞서 협력 치안 확립 유공으로 전봉주 예천자율방범대 총무에게 감사장을 전하고 범인검거 유공으로 박오규 지역형사팀장과 예천파출소 이의청 경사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